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주시는 말씀 먼저 함께 읽고 그 다음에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부터 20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힘을 얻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요, 에베소 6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처한 현실이 전쟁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쟁이요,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그거를 인식하던 인식하지 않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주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 전쟁에 참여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지요. 안타깝게도 여러 나라가 이 영적 전쟁에 이미 실패했습니다. 영국이 그랬고요, 스웨덴이 그랬고, 또 미국이 그랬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영적 전쟁이 패배함으로 말미암아 그 피해로, 여파로 가정들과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현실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다는 것이죠. 죄송합니다. 목회자들의 잘못이죠. 교회들의 잘못이죠. 각 교단들이 성경을 온전히 믿지 않고 성경을 변개하여 자기의 입맛에 따라 바꾸어서 하나님이 정하신 성경적 결혼관을 바꾸어 동성혼을 허락하게 하고 동성애자 목사들을 안수하고 있고, 우리는 그걸 다 묶어서 LGBTQ 플러스의 많은 사람들을 그냥 죄에서 풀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인본주의 안에서 인권과 차별이나 허울이 좋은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배운 사람처럼의 모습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하는 것은 분명히 인권이 필요합니다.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인권과 차별을 지켜주기 위해서 남의 인권을 제재하고 차별하면 안 된다는 사실이죠. 이 기도 모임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자리, 필그림 선교교회 PCUSA가 동성혼과 안수를 결정할 때 탈퇴한 교회이죠. 탈퇴 과정이 여러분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저희 체류제일교회도 연합감리교회에서 탈퇴하기 전에 정말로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1.3 밀리언 주고 탈퇴했습니다. 어제 동역자였던 동역자들이 더 이상 동역자가 아닙니다. 뭐 혼자 그렇게 유난을 떠냐고 의로운 척 한다는 소리도 들어야 합니다. 교회 탈퇴해서 은퇴하지 않고 교회를 사유화한다라고 모함합니다. 그런 수모도 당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들의 다 각자의 이유를 가지고 변명을 합니다. 나는 이래서 난 탈퇴할 수가 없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자기 기득권과 자기 영광을 위해서 전쟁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경의 권위와 그 말씀을 순종하여 지키며 가르치는 것이고, 그 성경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이끄신다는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도는 말씀을 변개하는 것에 대해서 맞서 담대히 말하며 싸워야 합니다. 세상의 생각과 문화와 싸워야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교회와 그 믿음을 지키는 것, 여러분, 그것이 거룩입니다. 세상과 구별하여 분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서는 것, 예배자의 모습이고 하나님께 드려야 마땅히 드려야 할 삶의 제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요, 아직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미국보다는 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 더 기도해야죠. 한 번 집회로 100만 명 모이고 그냥 행사하고 끝났다. 그것이 아니라 이 기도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고 이 기도의 불이 이제 한국으로부터 일어나야 되지만 이곳에도 기도의 불이 지펴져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90마일 운전해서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 일 아니니까 우리 가만히 있어도 된다고요? 내 가정 일 아니니까 우리 가만히 있어도 된다고요? 여러분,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제 교파를 초월하는 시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한 이름 안에 모여 기도해야 되는데요. 바로 그 이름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이름, 구원을 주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하여 교회는 일어나야 되고 기도의 불을 지펴야 합니다. 바울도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영적 전쟁 속에서 영혼들의 생명을 지키며 구해야 한다라고 사명 주신 것을 깨닫게 했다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기도로 뭉쳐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 피값으로 사신 교회 그 성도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반대가요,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안에서 옵니다. 교회 안에서 시작되죠. 왜 이런 걸 해보면 무슨 일이 변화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변화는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생명의 말씀을 담대히 우리 자녀로부터 또 한국에 있는 교회까지 우리는 이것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자기의 입을 열어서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셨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세상의 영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의 입을 자꾸 막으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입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전해야 하는 거예요. 회개를 선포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뿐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이들은요, 다 대학 나가고 이제 자기 돈벌이 다 합니다. 교회 잘 다녀요.
저는 감사하지만 여기도 젊은 generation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공교육시키면서 하는 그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 자녀들 바라보고 끊임없이 기도해요. 그냥 자녀 기도해준다 그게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들의 자녀를 끌어안고 부여잡고 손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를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의 자녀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는 아직까지 법이 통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나아요. 우리의 현실은 더 어쩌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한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우리 기도 제목을 우리 같이 읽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별금지법 또는 평등법으로 불리는 법안, 창조 질서와 자연법에도 어긋나는 법안일 뿐 아니라 개인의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억압하는 악법임을 국민들이 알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평등이 아닌 서로가 모두 똑같다는 한다는 평등 실현의 환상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발상인지 국민들이 분별하게 하셔서 역차별적으로 대다수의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반인권적인 법률이 통과되지 않게 하옵소서. 소위 인권이란 가면을 쓰고 우리가 가진 자유를 틈타 보호와 창조 및 자연적 질서와 건강한 가정을 파괴하려는 모든 잘못된 제도나 장치가 있다면 우리가 분발하게 하시고 모두 바로잡히거나 폐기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성령 안에 하나 되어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마련하게 하시고 동성애가 합법화되지 않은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셔서 성경적 가치관을 끝까지 수호하며 세상 빛과 소금이 되는 선교적 소망을 가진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북한 동포를 위하여 더욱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북한 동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북한 정권이 무너지고 평화 통일의 날이 앞당겨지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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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교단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지만 뉴저지 전 지역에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모였습니다. 오순절에 기도하는 이들이 모여 성령을 구하고 기도했을 때 성령을 강림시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밤에 성령님이 임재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각 교회도 하나님께서 이번 주일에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령의 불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기도로 살려주시옵고 불을 주셔서 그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기도하며 주님 나라를 바라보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교회, 나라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대법원을 통하여 낙태의 법이 변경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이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대통령도 바뀌게 하여 주시옵고, 이제 믿음의 나라로 이 미국 땅이 청교도의 전통을 가진 이 땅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 기독교의 복음으로 다시 새롭게 된 이 나라가 이 악법으로 무너지지 말게 하시고 영적으로 무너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으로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교회의 문제들을, 그 분란이 생긴 것들을, 교파별로 찢어진 것들이 성령의 눈으로 하나 되어서 연합하여 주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믿습니다. 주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한국과 우리의 이민의 모든 교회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겠나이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